리그와 챔스까지 우승한 파괴력 넘쳤던 맨유 임대 시절과 순수폼으론 전성기에 가까웠던 최전방을 담당한 맨시티 시절, 세리에 삼 연패를 필두로 여전한 클래스를 보여줬던 유베 시절의 테베스, 정말 오랜만에 등장했던 이십사 유로 시즌에서 미세하게 슈팅력과 몸싸움이 살짝 좋아진 대장 시즌 테베스. 원톱으로 쓰기엔 아무래도 낮은 키가 살짝 아쉽긴 하지만 테베스 특유의 빠른 스피드와 특히 야무진 빠따가 돋보이는 슈팅력, 몸싸움도 풀케미 백이십칠까진 지켜주는 말 그대로 작은 거인 UT 시즌 테베스. 원톱으로 박아본 테베스의 대장 시즌, 과연 성능은 어떨까? 스트라이커 치곤 백칠십 대의 작은 신장을 보유한 테베스. 히어로 시즌으로도 원체 체감 부분은 상당히 좋았던 터라 딱히 깔 부분은 없었던 테베스의 깔끔한 드리블, 부드러운 체감과 빨간 맛까지 지켜주는 속간 패스로 치고 나가는 속도감은 역시 아주 좋았던 모습. 특히 체감상 퍼터도 깔끔하게 발동해주면서 스피디한 움직임엔 최적화의 폼을 보여준 테베스. 하지만 역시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바로 경합싸움. 밸런스나 몸싸움 스탯 자체는 상당히 높은 편이지만 왜소한 체격 조건으로 간혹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던 UT 테베스. 그래도 스피드를 살려 몸으로 우겨넣는 침투력과 뭔가 꼬마돌 같은 단단함이 느껴졌던 테베스의 몸싸움. 쓰면 쓸수록 몸싸움이 약했던 느낌은 전혀 없었던 테베스. 그만큼 키 작은 테베스의 단점 아닌 단점은 아무래도 헤더 부분. 확실한 헤딩 찬스 빼곤 크게 좋은 점을 느끼진 못했고 높이 싸움에 특히 취약한 모습을 보여줬던 UT 시즌 테베스. 헤더 쪽이 부진하지만 테베스의 최대 장점은 역시나 침투 플레이. 빠릿한 움직임으로 깔끔하게 마무리 치는 테베스의 결정력. 마지막은 더 좋아진 스탯으로 돌아온 UT 테베스의 빠따력. 작은 체구에서 묵직하게 후려주는 슛파워는 물론이고 무엇보다 감아차기에서 아주 좋은 폼을 보여줬던 테베스. 흠잡을 데 없는 전체적인 슈팅 스탯과 커브까지 확실히 뭔가 느낌 자체가 달랐던 테베스의 제트디. 작발이지만 왼발로 후리는 감아차기도 생각보다 기대 이상이었고 특히 박스 안에선 양발마냥 깔쌈하게 넣어주는 UT 테베스. 감아차기 한정으론 조심스럽게 일 티어까지도 비벼볼 법했던 성능. 빠따 쪽은 확실한 middleman UT 테베스.
더 좋아진 슈팅력으로 출시된 시티 미패 카를로스 테베스. 작은 체구만큼 체감은 아주 깔끔했지만 스탯에 비해 몸싸움은 살짝 아쉬웠고 특히 폭발적인 스피드로 퍼터와 침투 플레이도 아주 맛있었던 모습. 그리고 테베스의 최대 장점이었던 슈팅력과 감아차기, 헤더 쪽이 많이 아쉽긴 했지만 그만큼 체감과 침투 플레이에 아주 특화된 톱자원 UT 시즌 카를로스 테베스.